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136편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36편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운 낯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의 삶은 바다와 같습니다. 잔잔할 때가 있으면 풍랑이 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바다와 같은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잔잔할 때도 있지만 거센 파도가 찾아올 때가 분명히 있었다는 겁니다. 인생은 계속해서 잔잔할 수가 없습니다. 파도를 마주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동일합니다. 잔잔할 때가 있으면 파도가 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 파도가 치는 인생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늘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가 거센 파도와 같은 문제가 닥쳐와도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감사로 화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본문을 보니 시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네 가지로 고백합니다. 첫째는 신 중의 신이신 하나님이십니다. 1절부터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신 중의 신이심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이 신 중의 신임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보다 우선적으로 여겼던 것은 과감하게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과감하게 버리지 못할 것들이 굉장히 많지요. 그 중에서 가장 힘겨운 것이 있다면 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돈이 신 중에 신이 되어버린 시대를 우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은 우리에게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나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돈으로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돈으로 의사는 살 수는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책을 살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지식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잠을 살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이 땅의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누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없으십니다. 의사는 못해도 하나님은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요. 하나님은 세상의 책이 아니라 할지라도 지혜와 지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침대가 아니라 할지라도 잠을 주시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최고라고 여기며 신처럼 여기는 이 돈은요, 하나님 앞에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어떤 것으로도 비교가 불가한 신 중의 신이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이 4절부터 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물 위에 펴시고 큰 빛을 지으시고 해를 지으시고 또한 달과 별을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이 천지 만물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여건들을 세심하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세심하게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거센 파도와 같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이 출애굽의 하나님이십니다. 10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시인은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애굽 땅에서 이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시는 장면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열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하게 하셨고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건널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감히 따라할 수 없는 일들을 이 출애굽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요. 이 열 재앙 역시도 하나님의 재앙을 애굽의 마술사들이 따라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따라할 수가 없었지요. 하나님께서 이 이라는 재앙을 내리셨을 때 애굽의 요술사들은 이것을 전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하나님의 권능 앞에 사람은 감히 도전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이 출애굽 때 열 재앙 말고도 큰 권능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홍해 사건입니다. 홍해 바다를 갈라버리신 하나님, 그리고 그 홍해 바다를 걷게 하신 하나님. 출애굽의 하나님께서요, 권능으로 거센 파도와 같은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거센 파도를 홍해처럼 갈라버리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16절에서 22절에 보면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으로의 여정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모든 적들을 물리칠 수 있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은혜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이끄시고 붙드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온 땅의 주인이 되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차츰 차츰 땅을 차지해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러한 거센 파도와 같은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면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분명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자신이 고백했던 은혜의 하나님, 이 능력의 하나님이 자신의 삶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구절이 있다면 23절, 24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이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고백한 이후에 우리도 비천한 가운데서 은혜를 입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신 중에 신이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 출애굽의 하나님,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끝이 없고 변치 않으시는 사랑으로 자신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
이전에 그러한 은혜를 보여주셨던 하나님으로 끝이 아니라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신의 모든 시련과 아픔 가운데서도 여전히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건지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시인과 같은 고백의 삶이 있길 소망합니다. 어떤 역경이 성도님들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신 중의 신이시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출애굽을 행하셨고 온 땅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도우시고 승리케 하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다와 같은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잔잔할 때도 거센 파도가 올 때에도 주님의 인자하심을 고백하며 감사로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은혜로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감사의 고백이 감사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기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 상관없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바다와 같은 인생 가운데 거센 파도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하시되 늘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거센 파도가 칠 때에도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말씀을 사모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지식이 되게 하셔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가 주의 말씀으로 은혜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 신앙 고백으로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는 성령의 함께 하심과 교통하심이 거센 파도와 같은 문제가 찾아와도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성도님들의 가정과 부모님과 자녀와 생업 위에 우리 교회와 민족과 저 북한에 있는 동포들과 지금도 해외 나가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와 우리가 날마다 중보하는 고3 학생들과 전도 대상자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